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요즘에 구독자님들이 가장 핫한 다육이 구매하셨잖아요. 그래요. 아이고, 흙을 털어서 받았더니 저한테 다시 문, 묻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거 샀는데 예쁜 화분, 어울리는 화분을 추천해달라. 맞습니다. 오늘은 제가 심어서 이렇게 직접 보여드립니다. 민공방분 화분이고 새로 들어온 화분을 소개할까 합니다. 사이즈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 아주 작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새로 들어온, 어머 세상에, 이화랜드에만, 어머 세상에 저게 있네. 왜? 우리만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요 화분은 보셨죠? 지난번에 소개 한번 했고, 요 화분도 우리만 있어요. 어머, 이게 민공방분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호들갑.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어, 맞아요. 다육이는 주문했더니 흙을 다 털어왔다. 에오니움 저도 흙을 털어 보냅니다. 대번에 받자마자 아이고 그 좋은 쑥쑥이 좀 주지. 왜 못 드리냐면 다육이가 깨져서. 자, 그러면 오늘은 어, 그 화분을 육만 원 이상 구매하면 요 이 킬로그램짜리 드립니다. 육만 원 이상 구매하면 오천 원에 파는 거 드립니다. 그리고 또 십 킬로그램, 아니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요렇게 오 킬로그램짜리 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한다 그러면 십 킬로그램짜리 이만 원에 드리는 거, 저기 판매하는 걸 드리고 택배비는 내가 모릅니다. 자, 구독자님들, 다육이, 흙, 그리고 화분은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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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생이에요. 왜? 같이 합배송이 안 됩니다. 이 어머 세상에 쑥쑥이 봤어요? 어디 엠비씨에서 봤어요? 아, 나는 농부다에서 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나는 농부다 엔비에스 나는 농부다에서 극찬을 해주었던 다육이 잘 키우는 흙. 자, 그리고 엠비씨 생방송 오늘 저녁에서 세상에 무슨 머리 하얀 할머니가 다육이를 이렇게 잘 키우냐. 맞습니다. 그렇게 칭찬했던 흙을 드립니다. 자, 새로 들어왔어요. 요 화분이 괜찮은가요? 그 민공방 그러면 주로 어, 좋은 흙에 이렇게 비즈 많이 박았잖아요. 어, 그런데 이번에는 어우 세상에 <laughs> 이렇게 큰, 이렇게 큰 어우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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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세상에 좋습니다. 자, 민공방분 중에서 새로 나온 화분입니다. 자, 민공방분 오십일 번 시리즈로 갑니다. 자, 제가 이렇게 쟀어요. 어때요? 십 십일까지 나옵니다. 코사지까지 하면. 그리고 높이는 자, 이렇게 약 십, 십일 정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크기는 제가 열 개를 다 재봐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꽃 색깔은요. 아이고 세상에, 이게 민공방분에서 야심차게 만든 코사지 분을 어떻게 해요? 하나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하면 십이만 오천 원. 그러면 제가 쑥쑥이를 오 킬로그램 드리면 어떻게 해요? 식재할 수 있습니다. 깔망은 당연히 주죠. 깔망. 아유 세상에. 자, 자 어버이날 제가 선물을 쏴 드렸는데 잘 받았다고 모두 다, 모두 다 문자로 <laughs> 주셨어요. 잘 받았어요? 예, 맞아요. 어머, 꼭 애기들이 우리한테만 선물하고 우리는 엄마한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요렇게 노란색도 있고 꽃은 지정하셔도 되지만 제가 볼 때 이렇게 섞어 가는 게 괜찮아요. 섞어 가는 게. 어휴 세상에. 민공방 오십일 번이고, 자, 민공방은 이렇게 예쁜 화분이 새로 탄생되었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 아이고 배수 봐봐요. 배수. <laughs> 세상에 배수 봐봐, 배수. 자, 민공방 오십일 번 하나 이만 오천 원, 어, 다섯 개 하면 십이만 오천 원. 왜 다섯 개냐? 구독자님들 쑥쑥이 오 킬로그램 드리려 합니다. 자, 그리고 요 화분, 아유 세상에, 매번 나는 기가 막혀요. 여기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자, 어, 민공방 화분 보다가, 어, 이렇게 제가 심은 지 얼마 안 되거든요. 이렇게 좋은 흙이 있어요. 자, 아가 나옵니까? 예, 맞아요. 자, 제가 요 화분은 민공방분 오십이 번인데 어떨까요? 어떨까요? 세상에. 어, 에오니움은 약간 진한? 어, 이런 진한 색감이 많죠. 아이고, 이제 어제 저희 그 우리 농장에 오셔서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laughs> 저도 똑같아요. 아유, 오 년 전에 샀던 화분이 눈이 안 가고 새로 나온 화분이 눈이 간다. 또, 어, 아유, 없어서 다육이 사요? 새로 나온 아이들이니까 산다. 예, 맞습니다. 자, 민공방분 오십이 번은 예, 지름이 십일에서 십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오, 종이컵이요. 높이가 십일, 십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 자, 제가 예, 종이컵은 칠 점 오에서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보세요. 어떠신가요? 종이컵. 아, 감하시라고. 자, 그리고 종이컵을, 어, 속에 넣어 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어때요? 예, 종이컵보다는 큽니다. 어, 요거 정도는, 어, 보통 십 센티미터 넘죠? 아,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쁜가요? 어머 세상에, 나 에오니움 심으니까 너무 이쁘죠? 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자, 한 가지만 더 말해 드릴게요. 에오니움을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내가 쓰고 있는 흙에, 에, 흙에 소림마사를 한 주먹만 더 넣어서 <laughs> 식재하셔요. 어, 자, 그 민공방분 오십이 번은 요런 스타일도 있고 요런 스타일도 있는데 섞어갑니다. 어, 어떻게 해요? 다섯, 하나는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십이만 오천 원 다 되셨죠? 자, 그리고 자, 우리 집만 아 뜨거 뜨거 신샹입니다. <laughs> 세상에. 예, 자, 농장에, 우리 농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다 뭐라고 말해요? 아니, 이거 왜 사진 안 찍었어? 찍어서 판매할 양이 안 됐었습니다. 한 가마에 나오는 수량이. 자, 민공방 오십삼 번입니다. 십 점 오 곱하기 십이죠. 아이, 그렇게 쟀다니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쟀어요. 이렇게 십 점 오 맞죠? 여기. 자, 그리고, 어, 가격은 이만 팔천 원, 네 개에 십일만 이천 원. 어, 구독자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까 걔네보다 공정이 까다롭다고. 음, 그래요. 음, 공정이 까다롭대요. 그래서 저한테, 에, 이만 팔천 원 꼭 받아야 된다. 어휴, 세상에 이뻐요. 노란 꽃, 어, 파란 꽃, 그리고 빨간 꽃. 비즈도 색깔이 다 틀리네. 그죠? 여기는, 음, 파란 비즈, 여기는 빨간 비즈. 아이고, 참 진짜 기가 막히게 이쁘네. 그죠? 이렇게 이거 봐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봐도 키높이가 틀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키높이가 틀려요. 자, 진짜 이뻐요. 자, 민공방 오십삼 번입니다. 민공방 오십삼 번 하나 이만 팔천 원, 네 개에 십일만 이천 원. 예, 하나 이만 팔천 원, 네 개에 십일만 이천 원. 세상에 이쁜가요? 어, 그래요? 이뻐요? 아유, 세상에 감사합니다. 요거는 민공방인데, 어머, 민공방 거 맞아? 특이하구만. 어, 그래서 특이한데, 맞아요. 그 민, 오십일 번과 오십삼 번은 글쎄 우리 가마만 열렸다는데 진짠가요? 저는 뭐 알 수 없지만 민공방 사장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들어온 지가 꽤 돼서 혹시 다른 데도 있나요? 어머, 그래요. 어머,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민공방 오십삼 번입니다. 얘 한번 보고 갈까요? 어, 그렇게 많이 찾으셨던, 어, 민공방분, 얘네는 코사지 오만 원짜리라고 주문하면 됩니다. 코사지 오만 원짜리 이쁜가요? 에오니움 왜 안 심으면서 수량이 없어요. 이 가마가 들어가면, 에, 저희가 이 주 정도 걸리잖아요. 만들기 시작해서. 그런데 저만 독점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은 맞췄는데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에오니움은 심지 못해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어머, 얘 심어. 아이고, 세상에 뭔데 딴 데를 보냐. 어, 자, 아까 민공방 오십삼 번 맞지요? 세상에 이쁜가요? 아이고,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한 가지만 팁을 드릴게요. 에오니엄은 지금 약간 가본수처럼, 어, 크잖아요. 아이고, 입장이 엄청 작아집니다. 일 년만 굳혀보시고, 일 년 아니어도 지금 제가 아까 요거 하나만 다시 보고 갈까요? 요게 지금 굳혀지는 건, 어, 그죠? 여기, 여기, 여기 굳혀졌잖아요. 그거 봐요, 그거 봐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삼분의 일 크기 정도, 우리 에오니엄이 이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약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반절? 예, 반절 조금 안 되게 반절 정도, 아니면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줄어요, 줄어요. 자, 이쁘죠? 끝내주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이만 팔천 원이에요. 얘가 오십삼 번이고, 어머 세상에, 오십삼 번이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 하나 네 개면 십일만 이천 원. 어, 제가 그 요 화분과 오십, 삼십이 번하고는 네 개 구매하시면 오 킬로그램 드리려고 해요. 아유, 팔천 원 모자란다고 야박하게 안 주나 누가. <laughs> 십이만 원. 그런데 다섯 개 하니까 십사만 원이잖아요. 어, 물론 다섯 개 하시는 분도 감사하지만 네 개만 구매해도 제가 쑥쑥이 오 킬로그램 드립니다. 자, 요 화분은 삼십이 번 늘 소개했었습니다. 요렇게 장을 심어도 예쁘고 에오니움 심어도 예쁘고, 어, 색깔 <laughs> 끝내줍니다. 제가 이 민공방 삼십이 번이 너무 히트여서 제가 오만 원짜리 만들었잖아요. 자, 어, 맞아요. 자, 삼십이 번 십일 점 오 나오나요? 십이 거의 되네요. 자, 그리고 높이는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까? 어머, 십삼이 다 되네요. 십이 점 오, 십삼 정도 다 됩니다. 자, 요렇게 내려갑니다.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아유, 세상에. 어머, 누가 무슨 배수구멍에 <laughs> 원, 원한이 있나? 이렇게 크게 벌써. 어머. 아유, 세상에. 그러니까 좋다고 소문나는구나. 그죠? 자, 요런 요런. 어, 약간 요렇게 나무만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리본 스타일이 있고, 리본이 약간 요렇게 색감으로 하셔도 좋고, 랜덤으로 제가 맞추어서 갑니다. 자, 민공방 삼십이 번 십일 점 오 곱하기 십이 점 오, 하나 이만 팔천 원, 네 개 십일만 이천 원, 아, 십이만 원이 안 돼도 쑥쑥이는 오 킬로그램 드립니다. 자, 심어놓은 식재된 모습. 자, 제가 요 화분이 워낙 히트여서 제가 똑같은 화분을 오만 원짜리를 맞추었습니다. 어, 다른 데 있어요? 어머, 그래요. 내가 나만 맞췄는데, 어머 세상에, 내가 영상을 그렇게 안 담궜나? 자, 어, 요렇게 멋진 에오니움을 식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만 원이에요. 요 화분은 삼십오 번입니다. 자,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이고, 자, 아유 세상에, 여기 봐봐요. 요렇게 요렇게. 아유 귀여워. 자, 삼십오 번이에요. 자, 요렇게 사이즈 갑니다. 십오 점 오 맞죠? 십오 점 오. 그리고 자, 높이 갑니다. 높이 요렇게 갈게요. 자, 십육, 십육, 예, 십육 점 오 정도까지 나오네요. 십육 점 오까지. 자, 이렇게 해서 민공방분 삼십오 번은 하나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
자, 하나 오만 원이고 이렇게 두 개 해도 되고 요렇게 두 개 하셔도 되고, 아, 그림 포 다르죠? 짜자자자짠짠짠짠. 또 요렇게, 어, 요렇게 하셔도 되고. 자, 뭐 어떻게 놓아도 민공방 쓰는 사람들은, 쓰시는 분들은 시리즈를 그냥 어떤 걸로 와도 다 세트화 되기 때문에 모두 다 좋아합니다. 자, 민공방분 삼십오 번 한 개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인데 에오니움 심을 만한 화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 화분, 어, 자, 맞아요. 요 화분은 제가 소개 잘 안 하는데도 어, 맞아요. 우리 농장에 방문해서도 많이 구매하지만, 어머, 야심은 거, 야심은 거 달라. <laughs> 얘는 이렇게 쌩얼, 철화, 아, 얘가 쌩얼이죠. 철화, 금. 아유, 자, 어, 자, 그 다음에 민공방 삼십육 번입니다. 자, 이렇게 십사, 어, 어, 십사. 자, 요렇게 십사입니다. 어머도 왜 안, 자, 요렇게 십사 되나요? 십사 되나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십오 점 육, 십육 정도 되나요? 십육. 자, 화분은, 어, 맞아요. 민공방은 제가 요렇게 만들어 달랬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우, 세상에. 어, 일자도 예쁘고, 또, 저, 저, 코, 코사지 오만 원짜리 보셨잖아요. 어머, 그 크기만 한데 사만 사천 원이야. <laughs> 자, 민공방 삼십오 번. 자, 어, 십사 곱하기 십육 하나 사만 사천 원, 두 개 팔만 팔천 원이 맞습니다. 자, 요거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저희가 요 화분 쓰는 저희 구독자님이 계셔서 맞춤으로 오기 때문에 수량이 많지 않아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에오니움 심을 만한 그저 이쁜 화분을, 어, 구독자님께 소개하면서, 어, 어떻게 해요? 어, 육만 원 이상 구매하면 쑥쑥이가 이 킬로그램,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쑥쑥이가 오 킬로그램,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하면 쑥쑥이가, 쑥쑥이가 뭐냐고요? 어, 쑥쑥이 십 킬로그램, 택배비는 내가 물고 갑니다. 어, 그런데 쑥쑥이가 뭐냐고요? 분갈이 흙. 자, 다육이를 가장 잘 키우는 분갈이 흙을 말합니다. 자, 우리 흙사장님 보러 가면, 아, 세상에 이렇게 잘 키우는 바로 분갈이 흙을 드립니다. 네, 제가 늘 말합니다. 다육이 잘 키우는 흙 쑥쑥이, 에오니움 예쁘게 만드는 흙 쑥쑥이. 어, 저만 그랬어요? 아이고, 한국농업방송 엔비에스에서 우리 농장에 방문해서 어머 세상에 기가 막히게 농사 짓는다. 엠비씨 생방송 오늘 저녁에서 농장을 여러 군데 가보지만 이렇게 시설 좋고 이렇게 최고의 정성 들여서 최고로 잘 만드는 아이, 아, 바로 쑥쑥이 다육이 분갈이 전용 흙을 말합니다. 세상에 최고의 정성으로 황금 비율을 만드는 쑥쑥이, 예, 영상 보실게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어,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어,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열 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어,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에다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 섞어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 야는 뭐래요? 어, 창흑, 창흑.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어, 이, 어, 이렇게 잘 키우나이. 자, 어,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어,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육십 퍼센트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어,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십 킬로그램에는 창흙을 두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씩 판매하는데 십 킬로그램 쑥쑥이에 약 두 개 정도, 어, 넣으면, 넣으면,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어, 어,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이 킬로그램는 오천 원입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는 만 원입니다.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사천 원, 두 박스다 그러면 팔천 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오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백 퍼센트 <laughs> 분변토는 예, 삼 킬로그램에 만 원씩 추가적으로, 어, 넣었는데, 예, 아가. 어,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십 킬로그램에 두 개 정도, 어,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어, 창, 어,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어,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오, 어, 맞아요. 비타민이고, 어, 소자는 오천 원, 대자는 만 원입니다. 칼슘은, 어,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어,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어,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분이 커지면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오 킬로그램 오천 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오 킬로그램 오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 필요하신 분은 따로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중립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어, 흰색 사각 구 호짜리 구 센티미터를 말해요. 예, 지름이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예요. 어, 높이도 구 센티미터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구 센티미터짜리, 어, 사각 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열 개 만 원입니다. 열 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십이 호짜리 열 개 만 오천 원. 흰색 사각 십오 호짜리 열 개 이만 원. 자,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어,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십오는 천오백 원, 다섯 개 하면 칠천오백 원. 보라색 십칠, 예, 하나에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만 원입니다. 보라색 이십, 하나는 이천오백 원, 다섯 개는 만 이천오백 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예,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구 호, 십이 호, 십오 호. 보라는 십오 호, 십칠 호, 이십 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자, 어, 깔망. 예, 깔망은, 어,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만 원이, 아니, 천 원, 천 원. 한 장에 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준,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은 사천 원, 저면통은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이 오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에, 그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어, 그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어머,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어, 쑥쑥이 영상, 어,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